Enjoy and listen to and have a fun of it.
청취자 여러분을 위한 심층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헬로윈에 대해 좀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앞에는 이 헬로윈의 고대 기원부터 이게 어떻게 십육조 원짜리 거대한 현대 산업이 됐는지, 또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에 정말 깊은 상처를 남긴 이태원 참사까지 다룬 자료들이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의 축제가 이렇게 시대와 장소를 건너오면서 완전히 다른 얼굴을 갖게 됐는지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헬로윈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뭐 호박등, 코스튬, 그리고 사탕. 그런데 이 자료를 보니까 그 시작은 이천 년 전 켈트족의 사윈이라는 축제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날, 그러니까 이승이랑 저승의 경계가 흐려져서 유령들이 막 돌아다닌다고 믿었던 그런 날이죠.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오늘날의 헬로윈이 시작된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 유령이나 악령들이 자기를 해코지할까 봐 엄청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언덕에다 아주 거대한 모닥불을 피워서 악령을 쫓아내고 살아남기 위해서 좀 기이한 방법을 썼죠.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요?
네, 바로 동물의 가죽이나 머리 같은 거를 뒤집어 쓰고 자기를 위장하는 거였어요. 돌아다니는 악령들한테 어, 나는 너희랑 같은 편이니까 그냥 지나가줘. 이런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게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그 화려한 코스튬의 가장 원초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잠시만요. 그럼 초기의 코스튬은 나 좀 봐줘, 이게 아니라 제발 나를 보지 마에 가까웠다는 거네요.
그렇죠.
악령을 피하려고 필사적으로 숨는 거였군요. 와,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완전 정반대인데요.
바로 그 지점이 헬로윈의 핵심적인 진화 방향을 보여주는 거죠. 고대에는 악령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려는 좀 방어적인 목적이었다면 현대에는 나를 드러내고 싶은 자기 표현의 욕구가 훨씬 강하니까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보호랑 표현이라는 이 정반대의 목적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관통하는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익명성이 주는 심리적인 해방감입니다. 고대인들은 가면 뒤에 숨어서 악령들로부터 자유로워졌고 현대인들은 코스튬 뒤에 숨어서 일상적인 사회적 역할, 나 뭐 책임감으로부터 잠시나마 자유로워지는 거죠.
아,
평소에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되어보는 그 짜릿함, 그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았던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근데 이런 켈트족의 전통이 기독교 세계관이랑 정면으로 부딪혔을 텐데 어떻게 이게 사라지지 않고 살아남았죠? 보통 그런 이교도 축제는 금지되지 않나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게 당시 교회의 고단수 전략이었죠. 억지로 금지하면 지하로 숨어들어서 더 통제가 안 되니까 차라리 기독교의 옷을 입혀서 양지로 끌어내기로 한 거예요. 구 세기경 교회가 십일월 일 일을 모든 성인의 날, 즉 만성절로 지정했어요.
All Hallows Day요.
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전날 밤인 시월 삼십일 일이 만성절 전야, All Hallows Eve가 됐고 이 말이 줄어서 오늘날의 헬로윈이 된 거죠.
아, 그렇게 이름이 바뀐 거군요. 그럼 아이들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는 trick or treating은 어떻게 시작된 건가요? 그것도 그때 생겨난 건가요?
비슷한 풍습이 있었습니다. Souling이라고 불렸는데요. 가난한 사람들이 분장을 하고 부잣집을 찾아가서 소울 케이크라는 빵을 얻는 대신에 그 집안의 죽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를 해주는 거였어요.
아,
음식을 주면 기도를 해주고 안 주면 그냥 가겠다. 뭐 이런 식이었죠.
과자를 안 주면 장난칠 거야 라는 현대의 협박과는 결이 좀 달랐네요.
네, 많이 달랐죠.
이렇게 종교랑 복잡하게 얽힌 유럽의 전통이 지금 우리가 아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뀐 건 결국 미국이라는 거대한 용광로에 던져졌기 때문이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아일랜드 대기근을 피해서 수백만 명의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헬로윈 전통도 같이 가져왔죠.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현지화가 일어납니다.
현지화라면 혹시 호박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원래 아일랜드에서는 순무를 파서 등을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미국에 와보니까 순무보다 훨씬 크고 파내기도 쉬운 호박이 지천에 널려 있었던 거예요. 그 결과 헬로윈의 가장 강력한 상징인 잭올런턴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
사실상 미국 대륙이 낳은 발명품인 셈이죠.
trick or treating도 미국에서 지금의 모습으로 굳어졌다고 들었어요. 자료를 보니까 이게 그냥 재미로 생긴 게 아니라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 때문에 만들어진 제도였다는 게 흥미롭더라고요.
그렇죠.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기 미국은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실업과 빈곤에 지친 사람들이 헬로윈만 되면 그 분노를 터뜨렸는데 이 장난의 수위가 도를 넘어선 거죠. 자동차를 뒤집고 상점 유리를 깨는 등 거의 뭐 폭동 수준으로 번졌습니다.
그럼 trick or treating은 일종의 사회 안정화 정책이었던 거네요. 아이들의 파괴적인 에너지를 다른 쪽으로 돌리기 위한.
정확히는 파괴적 에너지의 소비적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랑 경찰이 골머리를 앓다가 내놓은 아이디어가 아이들에게 사탕을 주자였던 거죠. 예측 불가능한 폭력성을 사탕과 초콜릿을 받는 통제 가능한 소비 행위로 길들인 겁니다.
와.
일종의 사회적 엔지니어링 프로젝트였던 셈이죠.
그 결과 헬로윈은 길들여졌고 동시에 거대한 산업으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하게 된 거군요. 숫자를 보니까 규모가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미국인들이 헬로윈에 쓴 돈이 십이억 달러.
십이억 달러요?
네, 우리 돈으로 약 십육조 원이 넘었어요. 역대 최고치라고 합니다.
이제는 경제 상황과 무관하게 반드시 지출해야 하는 필수 연례 항목이 되었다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팬데믹 기간에 다른 소비는 줄였어도 헬로윈 의상 지출은 오히려 늘었을 정도니까요.
허,
이런 헬로윈의 성공은 단순히 축제 하나가 아니라 뭐 디즈니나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미디어나 테마파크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간 미국식 소비 문화 모델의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 세계에서 다 통하는 모델은 아니었다는 점도 재미있어요. 예를 들어 남반구인 호주에서는 북반구랑 계절이 반대잖아요.
그렇죠.
시월이 풍성한 수확철이 아니라 이제 막 씨앗을 뿌리는 파종기이다 보니까 헬로윈의 계절적 맥락이 전혀 와닿지 않았던 거죠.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헬로윈이 보편적인 문화라기보다는 수확의 끝이라는 북반구의 계절적 배경과 미국이라는 강력한 문화 수출국이 만났을 때만 폭발적인 시너지가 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니까요.
그 폭발적인 시너지가 이천십 년대 이후에 바로 한국에서 나타났습니다. 어느새 엠지세대의 명절이라고 불릴 정도로 젊은 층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잖아요. 유통업계의 마케팅 공세도 대단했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단순히 마케팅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개인의 개성을 중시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데 익숙한 세대적 특징이 맞물리면서 헬로윈은 그들에게 최적의 놀이판이 되어준 거죠. 오늘만큼은 내가 원하는 누구든 될 수 있다는 판타지를 실현하고 그걸 사진으로 남겨서 공유하는 완벽한 장이었으니까요.
그러고 보니 한국의 헬로윈은 북미랑은 노는 방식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북미는 아이들이 이웃집을 돌거나 가족 단위로 즐기는 지역 공동체 문화에 가까운데 우리는 좀 달랐죠.
네, 바로 그 지점이 한국 헬로윈의 가장 큰 특징이자 어쩌면 비극의 씨앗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태원이나 홍대 같은 특정 상업지구에 정해진 주최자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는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는 자유로운 분위기가 매력이었지만 뒤집어 보면 누구도 안전을 책임지지 않는 구조적 취약점을 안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 일 그 취약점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태원의 좁은 골목에서 발생한 압사 참사로 백오십구 명이 희생됐죠.
우리 사회에 정말 너무나 큰 충격과 상처를 남긴 사건이었습니다.
자료를 다시 봐도 믿기지가 않는 건 참사가 일어나기 몇 시간 전부터 압사당할 것 같다, 사람이 깔려있다 하는 일일이 신고가 무려 열한 건이나 접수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사실상 묵살됐다는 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정부의 합동감사 결과는 이 참사가 막을 수 있었던 전형적인 인재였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선 주최자가 없는 자발적 행사에 대한 안전관리 매뉴얼 자체가 없는 규제의 공백 상태였습니다.
아,
누구도 이 엄청난 인파를 관리해야 할 법적인 의무가 없었던 거죠.
경찰 인력 배치에도 문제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당시 경찰 경비 인력의 상당수가 대통령실 인근 집회 관리에 동원되면서 정작 이태원에는 제대로 된 인력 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행정적, 정치적 우선순위에서 시민의 안전이 뒤로 밀린 겁니다. 여기에 사고 발생 후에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용산구청의 재난대응 시스템까지. 이건 단순히 현장 실무자의 실수로 넘어서 리더십과 정책의 부재가 빚어낸 명백한 구조적 실패였습니다.
참사 이후 한국 사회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습니다. 지난 이 년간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 헬로윈 마케팅을 찾아보기 어려워졌고 그토록 화려했던 테마파크들도 헬로윈 대신에 가을 단풍 축제를 열고 있죠.
사회적 애도 분위기와 비판 여론을 의식한 일종의 사회적 자기 검열이 강하게 작동한 겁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에 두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째, 우리는 외국 문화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리고 둘째, 상업주의가 부추긴 축제의 열기가 공공의 안전을 위협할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축제의 즐거움이라는 가치와 시민의 생명이라는 가치가 정면으로 충돌한 비극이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뼈아픈 비극에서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재난 관리 시스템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주체자가 없는 자발적 대규모 인파 역시 재난관리의 공식 대상으로 포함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같은 기술을 활용해서 특정 지역의 군중 밀집도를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위험 신호로 보내는 시스템을 도입하고요. 무엇보다 이런 상황에서 지방자치단체와 경찰의 책임과 의무가 무엇인지 법적으로 명확히 규정해야 한다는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요의 역사를 쭉 훑어보니까 정말 기묘한 여정이네요. 처음엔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드리는 경건한 의식이었는데 이게 기독교랑 만나서 한번 바뀌고 미국으로 가서는 사회 질서를 잡는 도구가 됐다가 지금은 글로벌 자본주의의 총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공공안전 시스템의 부재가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헬로윈은 본질적으로 질서와 혼돈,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경계를 탐색하는 축제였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통해 우리가 얻은 교훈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문화는 컨텐츠가 아니라 컨텐츠를 담는 그릇까지 포함한다는 것. 한국 사회는 헬로윈이라는 화려한 컨텐츠는 수입했지만 그 컨텐츠를 안전하게 담아낼 공공안전이라는 그릇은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겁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글로벌 시대에 우리가 외국의 문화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지 그 즐거움과 형식만을 수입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책임까지 함께 수입해야 하는 것일까요?